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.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, 맑음. 명안과에서 눈꺼풀 수술하다. 열두 시 삼십 분에 출발하여 명안과에 한 시 사십 분에 도착했다. 두 시 십 분에 진료하고 두 시 삼십 분에 눈을 수술했다. 힘들었지만 예수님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을 생각하며 입을 모아 참고 이를 악물었다. 하나님, 고난 주간 행사, 부활주일 예배 참석 못할 것 같아 죄송하다. 금요가정 예배도 그렇고 걱정이다. 최광현, 최국현한테 전화 받았다. 하나님, 죄송해요. 눈이 아물고 정상이 되어 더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하겠습니다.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. 주님이 치료하시고 만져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눈이 회복되어 전도 사역하게 하소서.